어디로 가냐? 근데
다람쥐 간다며.
다람쥐는 그냥 기본으로 가고.
어. 아니, 다, 그러니까 가다가 왼쪽에 이렇게 빠져갖고, 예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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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뒤로 내려오는 길 있잖아. 일로 다 내려오는 게 아니고 쫙 내려와가 예. 옆으로 빠지는 길이 있어.
어.
그 글로 딱 빠져 딱 올라가면은 매봉제, 아니
정자 구도로.
정자 구도로 한 매봉제 올라가기 한 십분의 일 정도 남는 코스로 올라와.
거기 바로 이거 낭떠러지 아니에요? 도로 밑에.
그냥, 그냥.
아, 옆에 길?
그러니까 다리, 다리가 있잖아.
예, 예, 예.
고가도로. 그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더라고. 그래서 다시 올라오는 길이 있어.
아, 오, 한번 가봅시다. 내가 그쪽 길을 한 저쪽에. 그걸 한번 가봅시다.
어, 그, 그걸로 가니까 재밌더라. 왜냐면 어차피 정자로 갈 건데 싱글길 타고 정자를 또 가니까 그거는 임도만 간다 이가. 그거는 싱글길이 재밌더라, 재밌더라 이가.
어, 예.
단순하잖아 저거.
예. 그럼 그냥 뭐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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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옛날에 그것도 못하고.
존나 무서워. 지금 가니까 존나 단순하더라.
<laughs>
현태가 그러더라고. 가장 기본 초기 처음 하는 애들이 가는 데입니다 이러더라.
처음에.
와 씨, 그런 데가 어딨노 이런데 글로 내려가는 길이라고. 여기가 초보라고. 그러면 아닌데 이러면 내려가는데 존나 재밌대. <laughs> 초보 맞네. <laughs> 그때 왜 이리 힘들었지 이러면서.
어, 이천, 어, 이천이 왔어요.
뭐야. 아 참 하경이 형 와 안 온다더나.
당구 치고 있다.
아, 그 양반 하여튼.
아, 그럼 당구 치고, 맥주 한잔 하게 와요. 이러니까.
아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현태가 갔다 진짜 오줌 쌀 뻔했다.
어.
와.
<laughs> 네, 현재 어제 동영상을 다시 한 번 봤어. 와, 밑에 내려 마지막 쯤에 보니까 내가 장난 아니다.
야, 씨발.
와, 나 그거 가면 안 되겠다 싶더라.
아니 근데 내가 의자를 완전 내리고 갔거든. 그러니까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탔어, 타기는. 타기는. 근데도 무섭긴 하더라.
아, 그,
이게 돌이, 이게 흙도 없어. 돌에 돌에 이거야. <laughs>
돌밭이라대, 현태가.
돌, 그러니까 큰 돌이, 와, 하여튼 간에 끔찍끔찍 놀랬다. 근데 재밌더라. <laughs>
웬만하면 따라다닌다. 와, 그 영상 보니까 안 되겠, 안 되겠다. 도저히 안 되겠다.
가자.
어? 와, 그건 안 되겠더라, 이거.
난 가자. 장난아. <laughs>
그거 가려고 하면 보드 타고 가야 되겠다. 나. <laughs> 분명히 자빠진다, 그거.
내려야지.
와.
나는 이게, 이게 없잖아. 클린 안 한다, 이가.
아.
어, 위험할 것 같으면 바로 내리보니까 자전거 막 들려, 들려, 네 번인가 내렸다.
오늘은 어디로 가지? 매봉재로 올라가서 그럼 글로 가볼까? 우리 왜 화봉동, 화봉못으로 못 가고 딴 데로 갔었다, 이가. 오늘 화봉못으로 해서 가볼까?
아, 가다가, 일로 가,
다람쥐 갔다가 걸로 올라가야 돼요.
어느 쪽 갈래, 왼쪽 갈래, 거기.
그래. 그거 가볼래?
어, 그거 가도 되겠네. 영순 이거 돌아서 올라가다 바로 왼쪽 그거 얘기해요? 더 올라가서?
인생 씨, 인생이,
아,
인생이 이렇게 하네.
혼자 계속 다닌다, 이거.
그런 게 없나, 왜?
산 사람 다 돼.
잘 생겼다.
아, 여기! 이 옆에 풀 많이 없대요. 아유, 여기는 그, 그런 코스는 아니더라. 어, 현태야! 일로 가나?
일로 갈까?
가자.
형, 일로 가자. 어? 저는 그냥 바로 찾았다. 저거는
고맙습니다.
그리고 내가 생각해보면 수준이 어디가?
벌써, 벌써 못 간다.
어, 두명 올라갔다.
벌써 못 간다. 벌써 가보노? 없노? 안 비노?
바로 좀 넘어지고 해봐요. 부산 가게 바로 붙어야 되겠어. 근데 여기 왜 다람쥐지? 음, 다람쥐도 있고, 뭐, 고양이도 있는데, 왜 그래? <laughs> 어, 넘어져, 넘어져. 넘어져, 넘어져. 아, 풀에 다 긁힌다. 예. 아, 그래요? 요 직진하면 저 마이스터고 나와요? 아, 일로는 처음이다. 예. 어?
앞에 오토바이 사람이 계속 내려.
아.
오래 다니니까 별로 아니었는 것 같네.
어, 바꿨다. <laughs> 아니더라.
형님, 어? 고프로 나인이 그말 좋다는데. 한 개 사서.
야, 지,
그래가지고, 강, 강, 강희한테 좀 장비 렌트 줬어. 예, 그렇다.
기정해요, 기정.
어? 빨리 챔력 만들어가지고 라이브 방송 해야 될까, 아이가, 강희.
<laughs>
그래, 챔력 빨리 만들려면 영상도 좋아야지.
화면 만들려면 이 영상 갖고 안 된다. 아, 여기 나오는구나. 여기 중턱이네. 올라가는 중턱이네.
그죠? 이제야. 그죠?
가변이, 가변.
예? 예. 가변 달면 뭐, 싱글 하나도 안 못 쓰신다며.
타이어 죽이네.
근데, 와, 어제는 재밌었다.
현선이 보호대 않잖아.
어제? 어, 보호대 아직 안 탄다. 뭐, 나는 점프하고 이런 거 안 하니까. 뭐하니까 그런 거. 다녀봤자 다 신경 쓰면 다니는데.
어휴, 그만이 빨리 댕기는 거 뭐야, 와.
한 번씩, 아, 어제 돌봐서 생각나더라. 아, 이 보드 타면 좀 과감하게 내려.
안 그렇겠나? 차고 안 차고.
와, 저 여유 있는 사람들. 저게 이제 저 레벨이네. 진짜 당연히 따라보네.
어.
아, 왜? 그래, 너무 있어. 너무 있어. 불렀나?
단차 그 기둥에, 계단이 기둥에 페달이 걸려갖고 앞으로.
어.
야, 오늘 돌밭 가지 마라, 징조다. 이 시에 이래 하고 있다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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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원래, 어제네, 그거 가가지고 다리가 어떻게 되는지.
돌봐?
어제.
어, 와, 얼마나 안장, 씨발, 짜, 짜, 멍들었더라.
어, 보자, 하나 찍어서 보자.
아, 안장 지하자가 멍들은 거네.
어, 어, 오,
아.
니는 할 수 있겠다.
어디가 견적난지 몰라.
그러니까 오늘 돌밭 한번 타봐. 돌밭 한번 타보고.
니 돌봐 가라, 오늘.
아니다.
돌봐 가라. 뭐, 뭐, 니 정복해야지.
다시. 성신, 성신들수지 A 아니면 돌밭인데.
이건 일단, 레벨이 틀리다, 지금. <laughs> 레, 레벨이.
우리하고 레벨이 아니야.
아. 일단은 매봉 올라갈까, 이거.
어.
먼저 올라가고 있어, 형님. 좀 있으면 이 아저씨가 따라갈게.
제일 부럽네. 어. 내일 가자, 우리.
이제 가고 있을게.
어. 파이팅!
나,
가자.
누구야? 한춘이.
나는 오십.
나 못 봤네.
중간에 이 친구가 따라갈
아, 잘 타게 보이네. 땅땅하게 보이네.
우리 옛날에 한번.